안녕하세요. 오늘은 정확한 발음에 대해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표기의 원리를 함께 보겠습니다. 한글 맞춤법이란 한글로서 우리말을 표기하는 규칙을 말합니다. 그 시작은 세종대왕이 창제한 혼민정음이라고 할수 있고, 현재 맞춤법은 1933년에 한글 맞춤법 통일안을 기본으로 하며 1988년 1월 문교부가 확정 고시한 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자, 표기의 원리를 보겠습니다. 한글 맞춤법 제1항을 보면 한글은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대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나무, 구름, 하늘의 사례에서 보듯 우리는 표준어를 소리 나는 대로 적는데요. 다만, 아래에 나와 있는 꽃이의 꽃, 그 다음에 꽃이의 꽃, 꽃만의 꽃처럼 실제 발음과는 다소 차이가 있지만 어, 이것을 이제 어법에 맞도록 적는다는 것도 함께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법에 맞도록 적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소리 나는 대로 적으면 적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읽는 사람의 입장에서 뜻을 파악하기에는 어려운데요. 따라서 그뜻 의미를 파악하기 쉽도록 단어의 본래 형태를 밝혀 적는 것입니다. 아래 표에 나와 있는 두 개의 사례를 비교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꽃이 아름다워 꽃, 꽃만 보며 꽃과 살고 싶어 왼쪽을 보면 소리 나는 대로 적었는데요. 꽃이 꽃만 꽃과 모두 어, 아름다운 꽃을 뜻하는 단어이지만 하나는 치을, 하나는 니은, 하나는 디귿으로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뜻을 쉽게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반면 오른쪽처럼 단어의 본래 형태를 밝혀서 적는 경우 이 단어들이 모두 꽃과 관련된 그 뜻임을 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죠. 따라서 우리는 뜻을 파악하기 쉽도록 단어의 본래 형태를 밝혀 적는 것입니다. 발음의 원리 보겠습니다. 표준 발음법이란 표준어를 발음할 때 기준이 되는 발음상의 규범과 규칙으로 현재 표준 발음법은 2017년 3월 문화체육관광부가 고시한 표준어 규정 제2부에 실려 있습니다. 발음의 원리 보겠습니다. 표준 발음법 제1항을 보면 표준 발음법은 표준어의 실제 발음을 따르되 국어의 전통성과 합리성을 고려하여 정함을 원칙으로 한다고 합니다. 자, 첫 줄에 나와 있는 실제 발음을 따른다 라는 말은 크게 어렵지 않은데요. 두 번째 줄에 전통성과 합리성이라는 단어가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이 단어를 풀어서 설명을 해보면, 전통성이란, 전통적으로 발음해왔던 관습을 반영한다는 말이고요 자, 합리성은 실제 발음과 표기가 맞지 않은 경우 그러니까 이두 개가 다소 차이가 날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판단하여 반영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래 1번, 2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1번은 전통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국어의 전통성을 고려할 경우 에와 에를 명확하게 구별하여서 발음하도록 해야 합니다 따라서 먼저 오는 애는 저모음으로 입을 좀더 크게 벌려서 그리고 두 번째 오는 애는 중모음으로 어, 앞에 것보다는 조금 더 입을 작게 벌려서 발음을 해야 하고요 자 이번에 국어의 합리성을 고려할 경우 우리 치킨 닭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기억만 발음하는 경우가 많지만 겹받침은 두 개를 다 발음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리을 기억을 둘다 발음하여 달기, 달글, 달근과 같이 두 개를 모두 발음하는 것을 표준 발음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받침의 발음입니다. 받침은 기역 니은, 디글, 니을, 미음, 비음, 이응, 일곱 개의 자음만 발음하는데요. 어디서 많이 본것 같지요? 네, 맞습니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과 다 있는 어, 조항이고요. 이 일곱 개의 대표 자음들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례도 이제 전에 봐서 익숙할 텐데, 자, 쌍기역과 기역은, 키윽은 기역으로, 그래서 박, 부엌. 이렇게 기역으로 발음을 하고요. 시옷상 시옷 치읓 티읕 티읒, 티읕은 디귿으로 따라서 옷, 밭, 히읗, 디귿으로 발음하게 됩니다. 마지막 피읖은 비읍으로 바뀌게 되어 피읖, 숲은 비읍의 숲으로 발음되게 됩니다. 자, 겹받침의 발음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사례들은 이 겹받침 두개 중에 앞의 것을 발음하는 것인데요. 기역 시옷은 기역, 니은 지옷은 니은, 리을 비읍 어, 리을 비읍, 리을 시옷, 리을 티옷은 리을, 비읍 시옷은 비읍으로 발음하는 사례입니다. 표준 발음법 10항에 나와 있고요. 사례를 하나씩 보면 기역 시옷은 예를 들어 이제 목 같은 단어가 있을 경우에는 뒤에 있는 거 떼고 목으로. 니은 지 역시도 안따의 사례에서 보듯이 뒤에 있는 지옷을 떼고 안따로 리을 비읍은 뒤에 있는 비읍을 떼고 여덟 넓다 이렇게 발음합니다. 리을 시옷도 뒤에 오는 시옷을 떼고 외골로 리을 티읕은 뒤에 오는 티읕을 떼고 할 따로 발음하고 마지막 비읍 시옷은 뒤에 오는 시옷을 떼고 비읍만 단독으로 발음합니다. 자, 두 번째 사례 보겠습니다. 겹받침의 발음 중 이번에는 뒤에 것이 발음되는 사례인데요. 자, 아래 표를 보겠습니다. 리을 기억은 앞에 오는 리을 떼고 기억만 발음해서 닭 익다로 발음하고요. 리을 미음은 앞에 오는 리을 떼고 미음만 발음하여 삼으로 발음합니다. 리을 피읍 역시 어, 앞에 오는 리을을 떼고 피읍만 발음하는데 피읍은 대표음이 아니기 때문에 대표음인 비읍으로 바뀌어 읍 따로 발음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겹받침의 발음 중 리을 비읍의 예외 사례인데요. 앞에 살펴보았듯 리을 비읍은 비읍을 떼고 리을로 발음합니다. 다만 밥리 비읍은 자음 앞에서는 비읍으로 발음하고요. 넓다의 리을 비읍 역시도 넙죽하다와 넙둥물다는 넓으로 발음을 하지요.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리을 비읍은 원래 리을로 발음하지만 밥다는 밥 따로 넙죽하다 역시도 넙죽하다 넙둥굴다도 넙죽하다. 둥글다와 같이 다른 사례들과는 달리 비읍을 발음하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리을 기억의 예외 사례를 보겠습니다. 리을 기억 역시 앞에서 살펴보았듯 어 앞에 있는 리을 떼고 기억으로 발음하는데요. 다만 용언 어간의 마름 리을 기억은 기억 기역 앞에서는 리을로 발음합니다. 살해 보겠습니다. 어, 물이 막다 할때요거를 어, 다양하게 활용한 건데요. 자 뒤에 지읒과 시옷이 오는 경우는 어, 우리가 이제 원칙적인 것처럼 기억으로 발음을 하지만 말게와 물고의 경우 용언 어간 마름 뒤에 기억이 이어지기 때문에 기억이 아니라 리을말 그다음에 물고 역시도 묵고가 아니라 물고로 발음합니다. 자, 이번엔 연음입니다. 연음은 쉽습니다. 어음절이끝 자음이 모음으로 시작되는 뒷 음절의 초성으로 바로 이어지는 건데요. 자, 하늘이 할때 리을이 뒤로 가지요. 그다음에 숲에 역시도 받침 피읍이 뒤로 갑니다. 그다음 겹받침은 유의해야 할 것이 이두 가지를 다 발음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통다 글이 아니라 통달글. 그다음에 다기가 아니라 달기로 모두 리을 기억을 발음해야 하죠. 이번엔 이중 모음의 발음 보겠습니다. 어, 이중 모음은 여기 나와 있는 총 11개의 모음이 해당되는데요. 사실 이것을 외우긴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을 해보면, 여기 나와 있는 단 모음 10개. 이 위에 단모음 10개를 제외한 것이 이중모음이고요. 이 이중모음은 발음하는 동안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면서 소리가 나오는 모음입니다. 자, 그런데 이중모음을, 어, 예외적으로 단모음으로 발음하는 경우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용언 활용형에 나타나는 저, 쩌, 혀는 저, 쩌, 처로 발음을 하고요. 그래서 가, 저는가 단모음인 가, 저. 쩌 역시도 단모음인 쩌. 다, 처 역시도 단모음인 다, 처로 발음하는 것이 맞습니다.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면 틀립니다. 다음 예외적인 경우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예활의 이외의 예는 에 로도 발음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계의 사례를 보면 예와 예가 아니기 때문에 두 가지 발음이 모두 다 가능한데요. 시계 시계 예와에 둘다 발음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연계 역시 예와에 둘다 발음이 가능하죠. 연계 연계 모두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예절과 결례의 경우 예와 예로 예가 들어가는 단어이기 때문에 에로는 발음할 수 없는데요. 그래서 예절이라고 발음해야지 애절은 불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결례는 결례로 발음하고 결례, 에로 발음하지 않습니다. 자, 아, 세 번째 자음을 첫소리로 가지고 있는 음절 의는 이로 발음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모음 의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중모음으로 발음해야 되지만 아래 나와 있는 희망과 무늬의 사례에서 보듯 희, 니은과 같이 자음을 첫소리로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이중모음 의가 아니라 단모음인 이로 발음합니다. 따라서 희망은 희망으로 발음하는 것이 맞고요. 무늬 역시 단모음 이, 무늬로 발음하는 것이 올바른 발음법입니다. 네 번째, 단어 첫 음절의 음절 이외의 의는 이로 발음할 수 있고요. 조사 의는 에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한다는 규정입니다. 어, 자, 그래서 주의와 협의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등장하는 '의'가 단어의 첫음절이 아니라 두 번째 음절에 등장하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것은 허용하고요. 어, 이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합니다. 그래서 주의, 주의 둘다 맞는 발음이고, 협의, 협의둘다 맞는 발음입니다. 다만 '의'로 발음하는 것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우리의와 강물의에 등장하는 의는 조사의인데요. 이 경우에도 어 역시 첫 음절이 아니라 세 번째 음절에 등장하기 때문에 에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우리의 모두 맞는 발음이고요. 강물의, 강물의 역시 맞는 발음입니다. 다만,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어, 의를 으로 발음해서 우리 은하, 강무르로 발음하는 것은 틀린 발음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자, 최종 학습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말 표기는 한글 맞춤법에 따라 표준어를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함을 원칙으로 합니다. 두 번째, 우리말 발음은 표준 발음법에 따라 표준어의 실제 발음을 따르되, 국어의 전통성과 합리성을 고려하여 정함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규정들, 우리 다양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정확한 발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